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5G 보급한 국가가 되었죠. 먼저 이것을 경험해 보니까 coverage가 적어서 끊김 현상이 있다. 속도가 안 난다. 내가 왜 돈을 내고 베타 버전 테스트를 해주고 있나. 그래서 정부와 이동통신 3사는 빠르게 기지국을 더 설치해서 현재보다 2배 많은 23만 대를 구축하겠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의 이경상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2018년 12월 1일에 세계 최초로 5G 보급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에 대한 기대가 상당히 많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4차 산업혁명이 이제 본격화되겠다 하는 기대와 설레임을 갖고 있습니다. 또 이웃 나라에서는 중국이 원래 금년 9월 1일 날 5G를 상용화해야 되겠다라고 선포를 했는데요. 자금 문제, 돈이 굉장히 많이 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네트워크 커버가 잘 안 된다. 또 기술적으로 난이도가 굉장히 심하다. 이런 문제가 겹치면서 5G 중국에서 시작하는 시기를 늦췄습니다. 일부 언론에 의하면 10월 이후 국경일, 다시 말하면 11월쯤 다해야 중국이 5G를 이제 보급하기 시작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5G에 어떤 기술적 문제가 있고 왜 이런 기지국을 많이 설치해야 되나, 그리고 왜 속도가 나지 않는가, 또 요즘 건강의 문제도 있다. 그리고 그런 여러 가지 사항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5G 시대에 우리에게 딱 알아야 될 5가지 진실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진실입니다. 5G는 3G나 4G와는 체계가 완전히 다르다. 자, 5G는요, 이제 자율사물들, 그 다음에 다양한 정보, 그리고 빠른 속도를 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주파수 대역을 사용해서 직진성이 강한 통신을 사용하게 되죠. 6GHz 이하나 24기가에서 100GHz의 고주파수를 사용하게 돼요. 이걸 왜 사용할까요? 바로 고주파수는요, 대역폭이 크다는 거예요. 대역폭이라는 건 데이터가 오가는 통로, 다시 말하면 도로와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1G, 2G는 우리가 전화나 문자 메시지만 썼으니까 대역폭이 작아도 되겠죠. 그러니까 저주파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국도 정도의 통신망을 갖고 있었다가 바로 3G, 4G는 고속도로 정도의 대역막을 갖고 있었습니다. 이제 5G는 뭐예요? 비행기 활주로라고 보시면 돼요. 다운로드 속도가 최대 20GB까지로 늘어나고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이 쓰시는 4G의 5배에서 최대 40배까지 속도가 빨라진다. 굉장한 거죠. 그 다음에 지연 시간도 더 마이크로 단위로 짧아져 가지고 이제 자율주행하는 모든 물체들 그리고 인공지능이 자기의 중추신경을 굉장히 개선하기 때문에 4차 산업혁명의 핵심 기술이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단점이 있어요. 4G는요, 파장과 파장의 길이가 수십 센티미터예요. 그러니까 최대 기지국 하나에서 50km에서 150km까지를 커버해요, 영역을. 근데 5G는요, 파장 길이가 수 밀리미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조금 가다 보면 변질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250m에서 300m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기지국이 많이 필요하겠죠. 이게 진실 첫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 진실. 5G 전자파는 콘크리트를 못 지나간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자, 밀리미터 파는요, 직진성이 강하죠. 직진성이 강한 것만큼 충돌과 분산도 많아요. 그리고 장애물이 있으면 못 뚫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콘크리트 벽, 다시 말하면 건물 내와 지하 공간에는요, 별도의 통신셀 타워가 필요해요. 따라서 우리 회사에서 건물 내에 5G를 써야 되겠다. 그러면 별도의 통신셀 타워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것이 과거 4G하고는 다른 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진실. 비 오는 날에는 왜 이렇게 잘 안 되는 거예요? 하고 5G를 먼저 써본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빗방울에 약하다? 맞습니다. 빗방울은요, 5G뿐만 아니고 GPS도 여러분 비가 많이 오는 날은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GPS 이런 것들이 바로 다 고주파를 쓰는 통신이에요. 위성통신도 다 마찬가지죠. 이런 것들은 전부 전자파에 약합니다. 따라서 5G도 비가 오면 약하겠죠. 그래서 5G는 비가 오면 밀리미터 파의 신호강도가 저하돼요. 그러면서 속도가 느려지고 연결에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진실 4. 이러한 문제들은 어떻게 그러면 해결할 거예요? 자, 데이터 손상 없이 콘크리트라든지 아니면 비가 올 때 속도를 유지하고 데이터의 품질을 제고시키는 효율적인 방법은 뭘까요? 자, 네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뭐겠어요? 더 많은 5G Cell station을 구축해야 돼요. 그렇죠? 어느 정도? 지금보다는 4배에서 5배는 더 깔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뭐겠어요? 4G하고 겸용으로 써야 되겠죠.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5G 통신은요, 4G 기지국을 기본으로 쓰고요. 그 다음에 지역별로 5G 장비를 추가적으로 셀을 구축해서 연결하면서 쓰는 방식이 새로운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만 가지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자, 두 가지 기술을 얘기하는데요. 하나는 beamforming이라는 기술과 또 하나는 기지국과 단말에 여러 개의 안테나를 사용하는 Massive MIMO라는 MIMO라는 기술을 사용하게 되는데, 말이 어렵죠? 도대체 beamforming은 뭐고 Massive MIMO는 뭐야? 이거를 좀 알기 쉽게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선을 터트려요. 이 풍선 터지는 소리를 녹음해야 한다고 봅시다. 근데 주변에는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겠죠. 그럼 풍선을 탁 터트리게 되면 그 소리가 건물에 흡수되고 반사되고 왜곡돼서 녹음기에 오면 잘 녹음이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이걸 녹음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방식은요, 풍선의 소리를 녹음기 쪽으로 몰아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풍선의 소리가 여러 군데 흩어지지 않고 녹음기가 있는 쪽으로 보내는 방법입니다. 이것이 뭐겠어요? 바로 풍선 뒤편에 소리를 반사시킬 수 있고 그 녹음기 쪽으로 모든 소리를 집중화시켜서 쏴주는 거죠. 분산해서 쏘는 게 아니고 이것이 바로 beamforming이에요. 다시 말하면 실제 이거의 수요처가 있는 5G 폰에 바로 전파를 몰아주는 이런 방식이 beamforming입니다. 이게 5G에 쓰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여러 개의 풍선을 터트리면 되겠죠. 그래서 동시에 시간차로 풍선을 터트리면 아무래도 소리가 들리니까, 많이 들리니까 녹음하기가 편하겠죠. 그래서 그걸 다시 재해석해서 하나의 녹음 소리로 만들어버리는 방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multiple input, 다시 말하면 MIMO의 MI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5G에서는 안테나를 많이 둬가지고 거기서 그걸 통해서 그 5G 폰한테 여러 개를 동시에 터트려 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가 있겠어요? 거꾸로 여러 개의 녹음기로 녹음해서 소리소리를 연결해서 해석하면 되겠죠. 이것이 바로 multiple output, MIMO의 두 번째인 MO가 되겠습니다. 실질적으로 5G 폰은요, 안테나가 많이 들어갑니다.
최소 4개 이상의 안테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걸 가지고 massive MIMO, MIMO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많은 양의 인풋과 단말, 여기에 서로 교감하는 안테나가 있는 거죠. 바로 이것이 바로 5G 기술의 가장 특징적인 beamforming 기반 massive MIMO라는 거예요. 풍선 터뜨리고 하니까 굉장히 쉽죠? 예, 이것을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여기 그림에 보다시피 바로 여러 개의 안테나 array가 있고요. 여기서 집중적으로 beamforming 방식으로 쏴주고 있는 massive MIMO, massive MIMO beamforming 방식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진실 다섯 번째예요. 5G는 건강에 해롭지 않나요? 전자파 중에 인간에게 해로운 전자파가 있고요. 해롭지 않은 전자파가 있어요. 바로 해로운 전자파를 이온화 방사선이라고 합니다. 이온화라는 건 뭐냐면 인간의 몸에 침투돼서 뼈와 장기까지 모두 다 침투돼 버리기 때문에 손상을 주겠죠. 이런 것들이 있죠. 바로 엑스레이라든지 감마레이라든지 이런 방사선 같은 경우는 인간에게 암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라디오 전자파라든지 TV 전자파, 그리고 그 전에 우리가 쓰고 있는 스마트폰 전자파들은 비이온화 전자파예요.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는 별 문제가 없죠. 그런데 의구심을 갖는 건 뭐예요? 5G는 고주파라는 거잖아요. 고주파는 점점 점점 이 광역대가 빨라지면서 이온화 방사선 쪽으로 움직이니까 이게 몸에 해로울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어떤 의문을 갖고 있겠어요? Beamforming? 이게 뭐야? 야, 우리 몸에 그렇게 많은 전자파를 한꺼번에 몰아서 쏴주고 또 많은 안테나로 그걸 받아들이게 된다면 거의 우리는 전자레인지 수준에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 전자레인지는요 600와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5G는 어떻게 될까요? 5G는 24에서 29GHz의 스펙트럼인데요. 이거는 반사율이 매우 높아요. 고주파기 때문에 오히려 저주파보다 몸에 침투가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사람의 피부는 고주파로부터 내부 장기를 보호하는 경계가 뭐예요? 피부죠. 그래서 뇌 여기에 법적 규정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가 600와트인 거에 반해서 이 전자 법적 규정은 사람 피부에 1.6와트가 흡수된다. 다시 말하면 굉장히 적은 수치 아닙니까? 이래서 괜찮다 하는 거죠. 그렇지만 Beam forming 있잖아요. 몰아쏴주고 많은 안테나를 받고 이렇게 됐을 때는 이게 넘어설 수 있어서 위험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전파의 법적 규정이 통신사들이 잘 지키고 있는가에 대한 지속적이고 정기적인 국가의 안전점검은 필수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 더 안전해지겠죠. 세계보건기구 WHO에 의하면요, 광범위하게 많은 연구를 보건기구에서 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아직까지 전자기장에 의해서 노출되는 게 인간 건강에 해롭다는 어떤 결론은 아직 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아직은 안심할 수 있다. 5G 진실로 보는 미래 유레카 보겠습니다. 첫째, 5G는요, 4차 산업혁명 변화의 가장 중요한 촉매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세계 최초로 한다는 거잖아요. 중국이 깔려다 보니까 너무 광역이고, 일본이 깔려다 보니까 지진설계, 내진설계 이런 걸 해야 되고요. 그럼 우리나라가 세계 최초로 5G망을 전국적으로 깔 수 있는 선도국가가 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많은 새로운 산업들을 여기서 시험해 볼 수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가 발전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 되기 때문에 5G 더 빨리 많이 깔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 5G 속도가 해결되려면 이제 더 많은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죠. 왜? 5G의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고 5G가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단점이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변질될 수 있다. 비가 오면 약해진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그게 바로 beamforming이고 massive MIMO라고 하겠죠. 그걸 적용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노력과 시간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우리는 5G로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는 기회를 남보다 빨리 갖게 될 겁니다. 이 기회를 절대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고요. 이러한 5G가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 경쟁력을 제고시키는데 일익을 담당하게 되는 시간이 보다 빨리 오기를 저 이경상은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